자, 팔 번 문장 봅시다. 팔 번은 이제 칠, 육 번, 칠 번보다 조금 더 단어가 하나 뭐가 <laughs> 단어가 하나 나왔죠? siblings라는 단어가 하나 나왔죠? 뭡니까? 형제, 자매, 형제 이런 뜻이죠? 음, 자, 그래서 자, do you have a large family? 그랬어요. 자, 대가족입니까? 그러니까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엄마 아빠가 있고요. 또 어떻게 어, 형이 어떻게 older brother가 어떻게 세 명이나 되고요. Sister도 두 명이나 됩니다. 많죠? 음, 농구 선수 출신인가 봐. 그죠? 호남 농구팀입니다. Wow, big family. Do you have any siblings? 그랬어요. 자, 어, 너, 너는 형제 관계가 어떻게 돼? 이 문장이지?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? 나는 어떻게? 외롭단다. 그지? 물론 이 문장을 보고 우리가 이럴 수도 있어요. 형제, 어, 나는 형제 자매가 많은데 나는 항상 외로워. 이렇게 느낄 수도 있지. 그러니 안 그러니? 음, 자, 이렇게 그렇게 느끼지 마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그래서 나는 어떻게? 혼자다. 혼자니까 외로움을 느낀다. 이 문장이죠? 자, 답은 몇 번? 삼 번.